열리지 않을 경우 대통령은 재송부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채널A 뉴스 강지혜입니다.
네, 강기정 대통령 정무수석은 국회가 무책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청와대는 인사청문회가 열리지 않는다면 절차를 밟아 법무장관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황아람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직무유기, 무책임이란 표현을 써가며 국회를 비판했습니다.
조국 후보자에게 소명할 기회도 주지 않고 정치 공세로 낙마를 시키고자 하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대단히 유감입니다.
비판 대상을 국회라고 했지만 자유한국당을 겨냥한 걸로 풀이됩니다.
국회는 지난 6월 2일과
그러면서 더 이상의 연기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회는 약속한 일정대로 조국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반드시 열어 국회법을 준수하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청와대는 조 후보자에 대한 각종 의혹 제기와 검찰 수사에도 불구하고 조 후보자를 임명하겠다는 생각이 강합니다. 불법이 드러난 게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청와대는 다음 달 3일 오전에 재송부 기간을 결정할 예정인데 기간은 최대한 짧게 잡을 생각입니다. 이럴 경우 문재인 대통령은 동남아 순방 중에 조 후보자를 전자결재로 임명하게 됩니다. 채널A 뉴스 황아람입니다.
네, 조국 후보자 가족 수사를 시작한 검찰은 가족 펀드로 부르는 사모펀드를 먼저 겨냥하고 있습니다. 가족 외에는 그 펀드에 투자한 사람이 아무도 없고 또 가족들이 돈을 빌려서까지 그 펀드를 굴리는 운용사의 지분을 샀었죠. 최주연 기자입니다.
검찰은 이른바 조국 가족펀드 운용사와 투자사 관계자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접촉해 소환을 통보하고 조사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펀드 운용 실태를 캐기 위해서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해명과 달리 펀드 운용 과정에 본인이나 가족이 개입했는지 집중 수사 중입니다. 전 재산보다 많은 74억 원을 투자 약정한 뒤 부인과 자녀 명의로 10억 5천만 원을 출자하고 처남이 부인 돈까지 빌려 운용사 주식을 비싸게 사들인 건 석연치 않은 대목입니다. 여기에 오촌 조카가 펀드 운용사 총괄대표 직함을 써 실질적 운용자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의혹이 커지자 일제히 출국한 오촌 조카 등 핵심 인물 3명에게 검찰은 여러 경로를 통해 입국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펀드라는 특성상 늦으면 늦을수록 증거자료 확보가 어렵다며 치우고 사라지기 전에 확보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권 핵심 인사들의 비난, 인사청문회 일정 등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 중에서
시간을 즐기는 자의 몫이다.
칙하지 않게 어둡. 비리 의혹도 확인 중입니다. 자, 검찰은 후보자의 딸이 부산대 의전원 입학 당시에 내가 여기서 인턴을 했었다고 기재했던 키스트의 연구소장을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이번 수사가 시작된 이후에 첫 번째 소환입니다. 성혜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딸이 대학교 입학 과정에서 낸 이력서와 의학전문대학원에 제출한 자기소개서에는 모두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인턴 과정이 등장합니다. 지난 2010년 고려대 입학 당시엔 고교생 신분으로 인턴을 했다고 적었는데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당시 고교생 인턴 프로그램은 없었다고 밝혀 허위 인턴 의혹이 일었습니다.
2010년부터 시작된 게 맞고 그 전에는.